단쿠션 출발하는 엇각 옆돌리기는 다소 까다롭습니다. 그러나 제자리 돌아오기 팁을 사용하면 쉽게 샷을 할 수 있습니다. 장축 일 포인트에서 코너로 일 팁으로 보내면 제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. 이 팁으로 영 점 오 포인트로 보내면 제자리 일 포인트로 돌아옵니다. 삼 팁으로 영 점 칠오로 보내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맥시멈으로 일 포인트로 보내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샷의 세기, 당점의 오차 등으로 정확하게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 포인트에서 이 팁으로 영 점 오로 보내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이 포인트에서 맥시멈으로 일로 보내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따라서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엇각 옆돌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. 맥시멈으로 일로 보내주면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까다로운 엇각 배치에서는 얇게 쳐서 일로 보내주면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. 수구 기울기와 코너각 미러 볼 기울기의 합이 오 점 오이고 이적구는 삼 팁 위치이므로 육 두께 삼 팁으로 샷을 할 수 있습니다.
끊어치기를 하면 분리각이 커져서 투쿠션으로 맞게 됩니다. 따라서 샷은 좀 약하게 밀어치기를 해줍니다. 이런 일자 배치는 대회전으로 공략할 수 있습니다. 수구수 이 포인트 출발인 경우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. 맥시멈 샷인 경우는 끊어치기를 해줍니다. 엇각 옆돌리기 시에 당점에 대한 감을 잡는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영 점 오 포인트를 향해 이 팁으로 샷을 하면 이 포인트로 들어갑니다. 오늘은 옆돌리기 엇각 배치 시에 회전에 대한 감을 익히는 방법을 연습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